오늘 우리가 읽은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죠. 어, 홍해의 기적, 어, 교회 안 다니시는 분들도 다 알고 있는 그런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아마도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은 이 장면 이전에 어떠한 일들이 성경 가운데서 일어났는지에 대해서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출애굽을 허락하여 주셨는지, 어떠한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직접 눈으로 보고 체험하게 했는지, 얼마나 위대하신 하나님이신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어떻게 겪었는지 아마 다들 알고 계실 거라고 믿습니다. 어, 사람들은요, 보는 것에, 보이는 것에 상당히 민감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요새 흔히 카푸어라고 어, 이야기하는 신조어가 많이 생겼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삐까번쩍한 외제차 타고 다녀요. 근데 월세예요. 무슨 얘기인지 감이 잡히시죠? 요새 제천에도 많아지더라고요. 예. 서울에는 뭐 이전부터 있었고요. 한 달 월급 반 이상 차 할부금에 나가요. 그것도 자기 차도 아니고 리스라 그러죠. 빌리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해야 남들이 알아주고 인정해주니까 차 할부금에 월급의 반이 나가고, 그리고 돈 잘 버는 이십, 삼십 대, 사십 대까지도 그렇게 사는 거예요. 결혼 못하고 연애도 못해요. 왜냐하면 나머지 반의 반은 기름값으로 <laughs> 나가야 돼요. 그리고 나머지 반은 데이트 비용으로 나가고. 그러니까 한 달에 그 차 유지하느라고 돈을 기껏 벌어갖고 다 거기다 쓰는 거예요. 그래서 푸어라는 말이 거지라는 말인 거 아시죠? 그래서 카푸어, 차 있는 거지 <laughs> 그런 거예요. 예. 우리 옛날 말로는 빛 좋은 개살구 이렇게 되는 거죠. 또 어떤 분들은 하우스푸어가 있습니다. 집 좋은 거 장만해 놓고요, 불도 못 대요. <laughs> 기름값 없어가지고. 예. 우리 주변에 흔히 보잖아요. 왜 그렇게 살까요? 막 명품 시계 치장하고 명품 옷 입고 딱 나갑니다. 사람들은 다 쳐다봅니다. 그런데 그게 전부예요. 이게 전 재산이에요. 그렇게 살아가고 있죠. 왜냐하면 보이는 것에 민감하기 때문에 그래요. 보이는 것에. 호텔에 외제차 끌고 딱 대면 아, 어서 오십시오 그러면서 파킹 해주러 와요. 발레 파킹 해주러. 근데 어, 소형차나 아니면 뭐 이렇게 안 좋은 차 끌고 가잖아요. 그럼 무시하는 거예요. 예전에 김수환 추기경이 겪었던 일이라고 하더라고요. 워낙, 워낙 검소하게 사시는 분이니까 고급차를 안 타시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 자기가 직접 운전해서 이제 높으신 분을 만나러 가는 거니까 그분이 이제 초대를 한 거예요. 호텔로. 차를 딱 세웠는데 이제 흔히 말하는 티코가 <laughs> 간 거죠. 벨보이가 우리 그 호텔 이미지 안 좋아지니까 저 뒤에 갖다 대시고 오시라고 시간 맞춰 갔는데, 그러니까 서울의 주차난이 얼마나 심합니까? 그 주차할 때 찾아서 돌아다니다 보니까 한 십 분 정도인가 늦으신 거예요. 그래서 아유 죄송합니다. 이 차 저차해서 늦었습니다. 어, 무슨 일이시냐고, 그냥 여기 발레 파킹 시키면 해줄 텐데 왜 이렇게 오래 찾아다니셨냐고. 그래서 이 차 저차해서 여기 직원이 호텔 이미지 안 좋아진다고 <laughs> 멀리 갖다 대라 그래서 그렇게 하고 왔다고. 이제 그렇게 된 거죠. 자기는 그 초대하신 분은 좋은 승용차 타고 뒷자리에서 딱 내렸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바로 딱 문 열어주면서 기사가 파킹 딱 해놓고 왔는데, 왜 이런 모습들이 생기느냐? 사람들이 전체적으로 알 수가 없으니까 일단 가장 중요시하는 게 보이는 거인 거죠. 보이는 거. 그래서 어, 그 보이는 것들에 집중을 하게 됩니다. 그것뿐만이 아니고 그런 것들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사람들 생활 자체가 그렇게 보이는 것들에 집중이 돼 있어요. 그래서 지하철 타보시면 사람들이 앞에 연예인이 있어도 모른대요. 왜 연예인이 있어도 모르냐? 연예인은 볼 시간이 없는 거예요. 누가 탄지 관심이 없으니까 연예인이 온지를 모르는 거죠. 왜 관심이 없느냐? 밑에 스마트폰 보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무슨 뭐 이렇게 에스엔에스라든지 아니면 뭐 뉴스를 거기서 읽는다든지 뭐 책을 읽는다든지 죄다 앉아서 이거 보고 있으니까 앞에 연예인이 와도 그냥 뭐 알 수가 없는 거죠. 뭐 예전 같으면 신문도 있었고 책도 있었고 뭐 영화, 컴퓨터, 뭐 인터넷, 스마트폰, 우리가 눈만 뜨면 우리 주위에 얼마나 볼거리들이 많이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설교도 마찬가지예요. 유명한 교회 목사님들이 얼마나 그 은혜로운 설교를 많이 하세요. 그래서 설교의 그 중요성에 대해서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들 상당히 많고요. 요새는 집에서 그냥 예배 드린대요. 집에서 그냥 인터넷으로 어느 교회 목사님 설교 좋으니까 이번 주 설교 뭐지? 그거 보고 나의 신앙이 충족됐다 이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쉽게 쉽게 그리고 또 보이는 것에 집중하면서 살아가게 되는 모습들을 많이 봅니다. 근데 이게 신앙에도 그렇게 보여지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큰 교회의 예배 실황이 지금 다 눈에 보여요. 그러니까 작은 교회들이 어쩔 수가 없잖아요. 큰 교회 마치 그 장사꾼들처럼 큰 교회에서 이거 하면 사람들이 다 글로 가니까 작은 교회에서도 그거 해야 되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그래서 뭐 뜨거운 찬양도 막 준비를 하고 콘서트 같은 그런 예배도 준비를 하고 눈에 보이는 화려한 것들을 뭔가 보여줘야 사람들이 오니까 본질에서 조금씩 조금씩 벗어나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보이는 것에 목숨을 걸고 그 보이는 것에 충성을 하려고 합니다. 어떤 분들은 또 막 기도하는데 그냥 이렇게 기도하면 뭔가 없어 보이는 것 같으니까 그냥, 그냥 들어요. 손을 이렇게 들고 왠지 은혜 받은 척 해야 되니까 눈물도 흘리고 막 혼자 이렇게 찬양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정말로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가 반면에 내 직분이 있으니까, 내가 교회 다닌 연수가 있으니까, 그 사람들이 나를 보는 이미지가 있으니까 그냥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또 사람들이 아, 저분 역시 신실하시다 그러고 역시 은혜 많이 받으셨다 그러고, 또 어떤 분들은 또 그렇게 하는 게 또 부끄러우니까 그게 또 나에게 죄책감 내지는 또 자책감이 돼서 혼자 기도하는, 조용히 기도하는데 그게 또 마음에 무거워지고, 또 어떤 분들은 그렇게 하시는 분들 보고 아, 저 아니라고 하면서 또 정죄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냥 이런 문제들이 서로 간에 다툼으로 나타나고 또 갈등으로 나타나고 그렇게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을 믿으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게 사람의 특성인 것 같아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요, 사람은요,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속아 넘어갑니다. 동감하시면 아멘 하시길 바랍니다. 겪어보셨죠? 빛 좋은 개살구라고 삐까번쩍하면 뭔가 아닌 부분이 또 있어요. 마술도요, 눈속임이거든요. 앞에서는 막 신기하게 딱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다 그게 어떠한 그런 조작에 의해서 신비하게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다 방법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기꾼들도 마찬가지잖아요. 진짜인 척하면서 서류도 가져오고요, 막 얘기합니다. 그 사기꾼이 거짓말하는 걸 딱 티가 나면은 누가 거기 사기 당하겠어요. 진짜처럼 막 보이는 거예요. 앞에 막 서류도 보여주고 증거를 막 들이 들이댑니다. 그러니까 아, 이게 진짠가 보다 하고 덜컥 넘어가 버리는 거죠. 어떨 때는 우리가 우리 스스로에게 우리의 보여지는 모습 때문에 우리 스스로가 속아 넘어갈 때도 있어요. 그런데 성경은 분명히 마귀가 이런 것들을 이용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눈에 보여지는 것들은 그만큼 더 위험하다라는 거예요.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 보지 않고도 믿을 수 있는 믿음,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죠. 주여 보여주시옵소서, 주여 보여주시옵소서. 물론 참 은혜로운 일이에요. 실제로 그런 것들도 많이 겪잖아요. 하나님께서 체험을 주시고 또 기도한 대로 이루어주시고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런데 그걸 전부로 믿고 그게 없으면 사인이 아니라고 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그런 연약한 모습이 또 우리에게 있잖아요. 알고는 있지만 우리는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게 부족한 모습이고 잘못된 걸, 걸 알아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눈에 보이는데, 눈에 앞에 보이는데 그걸 어떻게 안 따라갈 수가 있어요? 오히려 보이지 않는 게 믿음이 좀 덜 가고 이거 혹시 잘못되는 거 아닌가라고 하는 의심이 생기기도 하는데 어떻게 확신 있게 그것을 붙잡고 나아갈 수 있겠냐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도요, 우리랑 똑같은, 똑같은 사람들이었어요. 애굽에 있을 때 열 가지의 재앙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능력 있으신 분인지, 얼마나 대단하신 분인지, 얼마나 전능하신 분인지를 직접 눈으로 보고 체험한 지 얼마 안 된 사람들이 바로 이 본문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어요. 그런데 그 이스라엘의 앞에 홍해가 막혀 있고 뒤에는 세계 최강의 애굽의 정예 군대가 오고 있는 거예요. 애굽의 정예 군대가. 그냥 핫바리 부대도 아니고요. 바로 어제까지 우리를 제압하려고 했던 무시무시한 그 애굽의 군대가, 그것도 그냥 하급 군대가 아니고요. 바로가 최정예 군대를 데려 전차를 막 끌면서 그 기마병의 그 먼지바람을 일으키면서 막 달려오는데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어, 당연한 거죠. 그렇다고 도망칠 장소 자체도 없는 거예요. 앞에는 홍해가 막혀 있으니까. 사면초가인 거죠. 왜 굳이 우리가 여기까지 나와서 죽어야 되지? 라고 하는 두려움이 생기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뭐 때문에요? 보이는 것 때문에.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에 있는 홍해를 안 봤으면 어땠을까요? 홍해에 막혀있는 홍해가 눈에 안 보였으면 어땠을까요? 저 먼지바람을 일으키며 무시무시한 창, 창칼을 들고 달려오는 애굽의 군대를 보지 않았으면 어땠을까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할렐루야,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렇게 나아갈 수 있었겠죠. 그런데 당장 눈앞에 홍해가 보이는 거예요. 당장 눈앞에 애굽의 군대가 보이는 거예요. 성경은 이렇게 그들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심히 두려워하여. 그냥 두려운 자체가 아니라 심히 두려운 거예요. 파르르 떨고 있는 공포의 극치를 겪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두려움이라는 것은요, 하나님께만 적용되는 것입니다. 경외하다, 우리가 예배한다, 경외한다라는 표현을 쓰는 그것이 성경에는 피어, 영어 성경에 피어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두려움, 두려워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두려워할 대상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런데 거짓의 아비인 마귀가 그 두려움을 차용해요. 자기 거인 것처럼 해서 스스로 두려움을 바꿔서 왜곡시켜서 두려움의 대상을 바꿔놓습니다.
그러니까 이끌어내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해야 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앞에 있는 홍해를 두려움의 대상으로 만들어 놓고요, 보이는 것을 통해서 뒤에서 먼지바람을 일으키며 달려오는 애굽의 군대를 두려움의 대상으로 바꿔놔 버린 거예요. 보이는 것으로 인해서. 조금 전까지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기적과 이적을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이 나에게 다가올 때 할렐루야 주님 찬양합니다. 주님은 살아계십니다. 주님은 전능하십니다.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에 확신이 있었는데 나아가서 세상의 문제를 대면하는 순간에, 통장에 찍힌 마이너스를 보는 순간에 두려움이 또 다가오는 거예요. 보이는 것 때문에. 나의 문제를 다시 바라보니까, 베드로와 같이 그 풍랑을 바라보니까 다시 빠져버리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봤을 때, 예수만 바라보고 갔을 때 물 위를 걸었던 베드로가요, 환경을 바라보니까 그냥 빠져버리잖아요. 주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나아갔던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갔던 우리가 예배를 마치고 나아가면서 세상을 다시 마주하니까 그 세상의 모습에 다시금 두려움에 빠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평하고 그래서 원망을 하는 거예요. 왜 우리를 여기까지 와서 죽게 하십니까? 왜 우리를 이렇게 만드십니까? 세상에 맞설 용기도 없고 애굽에 맞설 용기도 기대도 없으면서 할 수 있는 거라고는 원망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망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도대체 왜? 그냥 제명에 살다 가게 하시지. 왜 여기까지 나와서 저들의 칼에 맞아 죽게 하십니까? 저 시퍼런 홍해에 빠져 죽게 하십니까? 성령 충만 받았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에 파송하신 우리는 선교사라고 막 무장돼가지고 막 뜨거워가지고 하나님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서원하고 막 그렇게 불러불러 해서 나갔는데 막상 세상 가운데 나가니까 아유 이거 어떻게 하지? 하는 두려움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들이 세상의 일들 속에서 깨지고 터지면서 하나님 앞에 호소하는 거죠. 말이 좋아서 호소죠. 그냥 원망하는 거예요. 하나님 도대체 왜 저에게 사명의 길을 주셔서 내가 이 어려움을 겪게 하십니까? 모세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가만히 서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여러분이 감당할 수 없는 큰 문제, 여러분이 감당할 수 없는 큰 문제 앞에서 과연 여러분은 뭘 하실 수 있습니까? 과연 뭘 하실 수 있습니까?
갑자기 빚이 보증 잘못해서 백억이 생겼다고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뭐 하실 수 있어요? 어떻게든 해보, 해보려고 하시겠죠. 그런데 그것도 어느 정도 수준이죠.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그 문제가 나에게 닥쳤을 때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병원에서 시한부 인생을 선고받았어요. 도저히 현대의학으로는 고칠 수 없습니다. 뭐 하실 거예요? 뭘 하실 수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원망할 수밖에 없잖아요. 사실 할 수 있는 일 자체가 우리에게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우리가 뭘 할 수 있겠어요? 왜 한 장로님 고백하셨잖아요. 발톱에 난 그거 종기, 뽀라지, 뽀드락지 그거 하나도 우리가 컨트롤할 수 없어서 어려움을 겪는데, 손톱 하나 빠지면 그것 때문에 뭐 가시만 하나 찔려도 하루 종일 신경 쓰여서 아무 일도 못하는 게 우린데 과연 뭘 할 수 있겠습니까? 그냥 두려워하며 떨다가 원망하다가 그냥 멸망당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보라, 보라! 보는 것 때문에 실망한 우리에게, 보는 것 때문에 두려워하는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적군이 보이는 게 두려움냐? 앞에 홍해가 막혀서 두려우냐? 가만히 서서 다시 한번 지켜보아라. 내가 하는 일들을 지켜보아라. 내가 너희를 위해서 일하는 것을 다시 한번 똑똑히 봐라. 너희들이 보는 것으로 두려워하기 때문에 내가 너희들을 보는 것으로 다시금 위로하리라. 우리 찬양의 가사를 한번 들어보시면서 우리 하나님의 음성을 다시 한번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나를 보라, 너희는 지치지 말고 보라, 너희를 구원한 나를, 너희를 치던 적은 어디 있느냐, 너희를 억누르던 원수는 어디 있느냐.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보라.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보라.
얼마나 멋진 주님이십니까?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그리고 마지막에 깔끔하게 우리에게 감동을 주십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아멘. 우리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싸우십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멋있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우리가 뭘 하려고 막 몸부림치잖아요. 아둥바둥 하잖아요. 뭘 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게 더 나아요. 동의하시면 아멘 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아무리 잘해도요, 하나님께서 한번 하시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능숙하게 해도요, 하나님께서 한번 하시는 것보다 우리는 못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한 일로 착각하지만 절대 아니에요. 모든 일은 주님이 하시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우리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우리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일하실 때 그 모습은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이십팔 절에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바로의 군대를 다 덮고, 중요합니다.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더라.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더라. 제가 군대사를 배우면서요, 전쟁사를 배우면서요, 이런 전쟁은 보지를 못했어요. 적어도 한 명은 살거든요. 전멸당한 전투가 없어요. 전멸당하는 전쟁이 없어요. 그런데요, 애굽 모든 군대를, 최정예 군대를요, 한 명도 남기지 않고 다 하나님께서 처리해 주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눈앞에 보이는 그 시커먼 홍해를 하나님께서 갈라버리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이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모습입니다. 이게, 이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입니다. 우리는요, 아무리 잘해도 일 퍼센트의 실수가 있어요. 아무리 잘해도 백 퍼센트가 안 돼요. 근데 하나님은요, 백 퍼센트가 아니라 백이십 퍼센트를 해버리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씨를 안 남겨버리셨어요. 싹.
정말 멋지신 우리 주님이 이 말씀 속에서 우리를 다시금 만나고 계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바로의 군대를 다 덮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더라. 십사 장, 십사 장 마지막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여호와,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베푸신 큰 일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와 그 종 모세를 믿었더라. 아멘. 다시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베푸신 큰 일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와 그 종 모세를 믿었더라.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세밀하게 우리를 위로하셨습니다. 여러분들 눈앞에 나타날 어려움들이 뻔히 눈에 보이시죠? 아니, 이미 여러분들 눈앞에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부딪혀서 겪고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보이는 것에 두려워하지 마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려운 것이 내 앞에 있다고 해도 염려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 되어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 되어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분께 믿고 맡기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적의 역사를 보여주실 거예요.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냥 가만히 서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위해서 행하시는지 보는 거예요. 할렐루야. 참 쉽죠? 그냥 보면 돼요. 하나님, 하나님 나의 앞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이 어려움들을 통해서 나에게 어떠한 하나님의 은혜를 주실지 하나님 참 기대됩니다. 하나님 없으면 참 두려웠을 거예요. 하나님이 내 편이 아니셨으면 정말 힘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저 두려움이 오히려 저에게 기대가 됩니다. 저 두려움이 오히려 저에게 감사의 조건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저 두려운 일들을 통해서 나에게 얼마나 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게 하실지 하나님 지금부터 긴장됩니다. 두근거립니다. 하나님 기대됩니다. 하나님, 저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담대하게, 이번 주도 담대하게 승리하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